영희야, 이번에 아들 결혼한다며? 그래, 저번에 왜 슈퍼에서 보니까 여자친구 손 꼭 붙들고 걸어가던데? 아휴, 여자친구가 생기긴 했다만. 왜 한숨이야? 백날 첫날 찬욱이 장가 언제 가나 목 빠지게 기다리던 애가? 아니, 데리고 온 애가 너무 어려. 우리 찬욱이랑 열 살 차이가 난댄다. 에이, 찬욱이 정도로 벌면 열 살 차이 정도는 괜찮지. 그래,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 보면 띠동갑도 넘어가던데 막 사귀더만. 응? 직접 만나봤을 거 아니야. 어떤데? 그냥 뭐 손녀 같고 아무것도 모르는 애더만. 어, 에이, 예. 그래도 아무것도 모를 때 시집 오는 게 나아. 요즘 애들은 머리만 커져갖고 얼마나 드센 줄 아니? 저번에 그 저기 옥심이네 의사 며느리 들인 거 얘기 못 들었어? 설거지 하나 편하게 못 시킨다더라. 어머, 얘는 요즘 애들 뭐 엠지다 뭐다 해서 더 골치 아픈 거 몰라? 노상 이어폰만 끼고 다른 사람 말은 듣지도 않는다더라. 아우, 너네 그만해. 안 그래도 속 시끄러워 죽겠구만. 맞다. 나 그리고 내일은 찜질방 안 가. 왜? 와서 말로 풀어놓는 게 오히려 맘 편하다 너? 아우, 됐어. 어제 계속 신경 쓰고 하느라고 아주 피곤해. 그래, <laughs> 쉬어. 다음 주에 보면 되지 뭐. 삼 개월 뒤. 예, 아가야. 이번 주말에 올 때는 앞치마 하나만 들고 오거라. 그날은 네 시누이도 오고 시애비 제사도 지내야 하니 할 일이 많을 거야. 여자 셋이 요리하기엔 앞치마가 부족하니 하나 들고 오렴. 네? 제사요? 저 크리스천인데요? 그게 무슨 상관이니? 네가 절하는 것도 아닌데. 그건 그런데 제사는 원래 안 좋은 거래요. 어머니, 조상님들 덕 보는 사람들은 제사 잘 지내서 덕 보는 게 아니라던데요. 그리고 불필요한 음식은 올려봤자 의미가 없다는데요. 뭐? 아니, 너희 시아버지 기일에 제사를 안 지내자는 말이니? 그리고 제사도 제사지만 그날 오는 사람들이 많으니 그런 거 아니니. 제사상은 우리도 크게 신경 써서 차리는 건 아니야. 어머니랑 언니도 힘드실 텐데 그냥 제가 시킬까요?
뭐? 제사 음식에 올라가는 거 대충 과일이랑 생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다 시켜드릴게요. <laughs> 아이고야, 어, 예. 제사 음식을 배달로 시키는 사람이 어딨니? 어머니도 언니도 다 힘드시잖아요. 뭐 어때요? 제가 아는 선배도 배달 음식점 하는데 정말 정성을 다해 만든대요. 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네 시애비한테 그게 무슨 예의야? 어머니, 제가 매일 손님들 손톱 발톱 꾸며드릴 때마다 눈알이 빠질 것 같고 목도 아픈데 이렇게 힘들게 번 돈으로 더 맛있는 거 올려드리면 되잖아요. 그것도 제 정성이 엄청나게 들어간걸요? 제가 언니한테도 물어볼게요. 예, 아가. 엄마, 괜찮아? <laughs> 웃어, 이 철딱서니 없는 년아. 너는 지금 웃음이 나와? 왜? 아빠 제사 배달 음식으로 올린다고 해서? <laughs> 몇 개만 집에서 하고 번거로운 건 세아가 말대로 하지 뭐. 엄마 가뜩이나 허리 디스크 때문에 허리도 안 좋으면서 뭘 맨날 그렇게 무리하려고 들어. 얘는 그래도 편하게 할 게 있고 그렇지 않을 게 따로 있는 법이지. 너는 네 아빠한테 그렇게 하고 싶니? 세상이 아무리 좋아졌다 해도 어떻게 아빠 제사상에 배달 음식을 올려? 아니, 엄마도 옛날부터 할아버지 제사 때 생선은 몇 개씩 사가서 데피기만 했었잖아. 그건 너희 할아버지 생전에 워낙 좋아하시던 건데 손질이 어려우니까 그렇지. 현이 너 지금 누구 편 드는 거니? 나는 엄마 편이지. <laughs> 애가 다른 거 버르장머리 없이 군 거는 내가 뭐라고 하는데 이번 일은 세아가 말 들어. 엄마 병원에서 진짜 조심하랬어. 네 아빠가 생전 배달음식 같은 거 입에나 댄 적이 있었어? 아주 징글징글하게 내 손으로 다 해먹여야 수저라도 들던 양반인데. 에이, 아빠가 좋아해서 손으로 하는 거라고? 엄마도 아빠가 싫어했던 나물들 꾸준히 올리면서 뭘 그래? 그거라도 먹여서 네 아빠가 건강하게 매년 오는 거야. 아유, 그럼 그럼 알지. 근데 엄마부터 건강하시라고요. 무리하지 말고. <laughs> 일단 내가 오빠랑 세아가랑 얘기 좀 해볼게. 엄마도 좀 이제 내려놓을 건 내려놔. 아유, 저놈의 기집애 아주 그냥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려고 이러는 건지.
예, 영희 너네 며느리 좀 어떻게 교육 좀 잘 시키고 있니? 어? 우리 며느리? 그래, 영희야. 너 며느리 교육 어떻게 시키는 거야? 무슨 일 있어? 왜? 다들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애가 꼬박꼬박 시장 와가지고 이삼천 원짜리 두부며 반찬을 죄다 카드로 긁고 다닌다. 너 그거 알고는 있니? 그래. 어휴, 엊그제는 우리 포장마차 와서 오뎅 두 개 먹고 천사백 원을 카드로 긁고 가더라. 아니, 요즘 사람들 퍽 하면 카드부터 들이미는 건 내 진즉에 알았건만 아무리 그래도 지시엠이 친구들한테까지 사는 족족 카드로 계산하는 게 말이 되니? 어머, 그래? 내가 그럼 교육 좀 똑바로 시킬게. 아유, 미안해서 어쩌나. 애가 어린 것이 딱 봐도 드세게 보이기는 했다만 그래도 기본적인 것은 너가 잘 가르쳐야지. 하긴 애 눈 동그랗게 뜨고 따박따박 돈 따져가며 장 보는 거 보니까 아주 보통이 아니더라. 영희 입장에서도 쉽진 않겠어. 어, 아니야. 내가 잘 단도리를 해야지 뭐. 알았어. 교육 좀 똑바로 시킬게. 그러다 잡아먹히지 말고. 영희 너 까딱하면 휘둘리겠더라. 맞아. <laughs> 무리하지는 마. <laughs> 참, 오늘 한판 치러 올 거지? 어, 그럼 한판 돌리러 가야지. <laughs> 근데 나 요즘 왜 이렇게 많이 지지? 희한하네. 예, 너 그거 집안에서 기가 죽어서 그래. 우리 집안에서 내가 뭘 기가 죽어. 참네. 오늘은 다 이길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아들, 집이야? 어, 왜요? 엄마 화장실 전구가 나갔네. 시간 나면 와서 화장실 전구 좀 갈아주고 가. 알았어요. 지금 설거지하던 중이라 이것만 끝나고 갈게요. 설거지? 아니, 너가 설거지를 왜 해? 며느라가는 뭐하고? 와이프는 오늘 친구들이랑 놀러 나갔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남편 밥도 안 해주고 나갔다고? 뭘 밥을 해줘. 내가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안 그래도 어제 반찬이랑 국거리는 다 해놓고 가서 난 밥만 퍼서 먹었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주말인데 남편 밥도 안 차려주고 홀라당 나가는 새댁이 어딨어. 너네가 결혼한 지 무슨 십 년이라도 넘었니? 십 년이든 일 년이든 무슨 상관이야. 그리고 나 오늘 친구들이랑 게임하기로 해갖고 어차피 나도 같이 밥 안 먹는 게 편해. 너 아직도 컴퓨터 게임 하루 종일 해? 무슨 하루 종일 해. 그냥 적당히 해. 너 그럼 밥도 컴퓨터 앞에서 먹었어? 아유, 설거지 얼른 끝내고 갈게. 이따 얘기해요. 아니, 그 버릇 고쳐줄 여자를 만나야지. 어디서 지랑 똑같은 애를 데려와서. 아이고. 예, 내가 저번에도 한마디 하려다가 깜빡하고 그냥 넘어갔다만. 오늘 보니까 영 안 되겠구나. 너 지금 시집 온 게 장난이니? 네? 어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너 지금 어디니? 아침 대바람부터 친구들이랑 놀러 나갔니? 어, 네. 지금 서울에 놀러 왔어요. 그런데 어머니, 요즘 판돈을 자꾸 잃으세요? 뭐, 뭐? 조금 전에 친구들이랑 신점을 봤는데 집안 어르신이 돈을 자꾸 잃는다고. 근데 저희 엄마는 그런 거 아예 할 줄을 모르시거든요. 그 무당이 신내림 받은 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돼서 엄청 용한데 그 사람들이랑 같이 놀지 말래요. 어머, 그래? 또 뭐래니? 남편 지방으로 보내지 말라고요. 안 그래도 오빠가 저번에 지방으로 가네 마네 고민했는데 그거 물어보니까 가지 말고 딱 버티고 있으래요. 도시에 붙어 있어야 빨리 승진한다고요. 그래, 나도 걔 지방으로 갈까 하던 거 그거 별로였어. 애가 워낙 주변 상황 볼 줄 모르고 그래서 눈밖에 둘 수가 없다니까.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라 너 너희 신랑 밥은 먹이고 돌아다니는 게야? 아, 네네. <laughs> 아침에 다 만들어 놓고 왔어요. 그래도 너 신랑 밥은 네가 직접 차려줘야지. 부부가 벌써부터 식사 하나 같이 안 하면 되겠니, 안 되겠니? <laughs> 오빠도 오늘은 게임하면서 먹을 거예요. 모처럼 쉬는 날인데 오히려 잘 됐죠 뭐. 아니, 어쩜 네 남편이랑 똑같은 말을 하니? 정말요? <laughs> 저희 사이 엄청 좋죠. 남편이 맨날 그 컴퓨터 게임하는 게 그게 가만히 두고 볼 일이야? 아휴, 정말 이걸 사이가 좋다 그래야 하는지 둘 다 똑같이 철딱서니 없어가지고. 어머니, 여기 근데 지압 슬리퍼 파는데 이거 사갈까요? 저번에 원래 신고 계시던 거 찢어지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두 개만 사오너라. 네, 이따 집에 들어가면서 들릴게요.
예, 영희야, 오늘도 한판 하러 안 올 거야? 그러게, 요즘 좀 뜸하네? 아니, 그, 왜 나 허리 안 좋았던 거, 그게 요즘 자꾸 말썽이라 바닥에 앉아있기가 영 불편하더라고. 어쩌다 병원 한번 다녀오고 그러고 집에만 계속 있었지 뭐. 아이고, 그거 그렇게 안 나와서 어쩌니? 그때 치료받는 김에 끝까지 치료했었어야지. 그래, 아들, 딸 돈도 잘 버는데 왜 그랬대? 아유, 됐어, 됐어. 이게 뭐 평생 관리하고 살아야지. 병원 돈 그렇게 쓴다고 다 낫는 거겠어? 안 그래도 며느라가가 운동하라고 요강과 뭐식인가 끊어주기는 했어. 그거 하고 나니까 좀 낫기는 낫더라. 맞다. 너 말 나와서 하는 말인데 너네 며느리 왜 그러니? 또 왜? 아니, 저번에 주민센터 앞에서 지 친구들을 만났는지 세상이 떠나가라 반갑다고 난리를 치는데. 맞아. 그거 우리 문화센터 다녀오던 사람들 전부 봤다, 야. 동네 어르신들 다 있는 데서 너무 보기 안 좋더라. 어휴, 친구들도 하나같이 머리색이 휘황찬란하고. 며느리가 무슨 손톱 뭐 한다지 않았어? 하, 매번 새파랗게 번쩍번쩍하게 손톱을 하고 와서 눈이 따갑더니만 친구들도 요란하더라고. 애가 어리잖아. 그래도 돈은 잘 벌어오기는 하더라고. 아무리 돈을 벌어도 그렇지. 너무 보기 안 좋잖아. 무슨 나가요 언니들도 아니고. 어머, 얘. 남의 며느리한테 뭘 그렇게까지 얘기하니? 아니, 그래, 방금 말은 실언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걱정이 돼서 하는 말이야. 알았어. 걱정해줘서 고마워. 아니, 까마득히 어린애라 내 말을 들어야 말이지. 얘, 너 그러지 말고 여기 나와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해봐봐. 그래, 허리 아프면 너는 의자 줄게. 우리 다 같이 의자에 앉아서 오늘은 얘기만 하자, 응? 어, 잠깐만 기다려. 그러면 금방 준비하고 나갈게. 세아가 춤 실력 장난 아니다. <laughs> 해구머니나. 얘, 너네 밖에서 뭐 하는 거야? 너희 술 먹었니? 술 먹고 길바닥에서 저러고 돌아다니니? 헐, 어머니 저 아니에요. 저 술 먹은 거 아니에요. 언니, 저걸 여기에 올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얼씨구, 신났네. 둘이 아주 신났어. 아니, 너네 창거리 사러 다녀온다면서 왜 이렇게 안 들어오나 했더니 그러고 있는 거야? 동네 창피스럽게 정말. 얼른 안 들어와? 다 왔어, 다 왔어. <laughs> 그리고 어두워서 사람들 잘 보이지도 않아. 제정신이야? 길바닥에서 들고 뛰고 하는 게 다른 사람들이 보기라도 했으면 어쩔 뻔했어. 왜 그렇게 화를 내? 뭐 엄청나게 고상방가를 한 것도 아니고 사람들도 없었다니까? 엄마 허리 아파서 예민하시다. 둘 다 그만 들어와. 너는 내가 허리가 아픈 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어디 초등학생도 아니고 길거리에서 저게 뭐 하는 짓이냐고. 엄마, 저거 요즘 유행하는 거야. 부장님들도 저 춤 다 아셔. 쟤네가 너네 부장님이야? 그리고 너희 왜 맨날 엄마가 말하면 말대꾸니? 엄마가 어디 틀린 말 한 적 있어? 뭐야 엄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어머니, 죄송해요. 엄마, 갑자기 왜 그래? 너희 둘은 그만 까불고 빨리 들어와. 엄마랑 얘기 좀 하고 있을 테니까. 어머니, 화 많이 풀리셨어요? 동네 아주머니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는지 몰랐어요. 죄송해요. 그래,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다. 뭐 찬욱이가 너 직업상 손톱까지는 건드리지 말라고 하니 내가 긴 말은 더 안 하겠다만, 너 그리고 밖에 시장 갈 때마다 카드 들고 다니는 거 그것도 좀 고치도록 해라. 민이네 반찬 가게랑 엄마 떡볶이집 거기 다 내 친구인 거 몰랐니? 반찬 가게요? 아, 그 눈썹 옆에 점 있으신 분이요? 그래, 소상공인들한테 카드 수수료가 얼마나 큰 건데 그것도 모르고. 시장 바닥에 아주 소문이 파다하더라. 다음부터는 현금 뽑아서 다니도록 하고 똑바로 인사드려. 알겠니? 네, 어머니. 그렇게 할게요. 아니다. 너 말로만 그럴 것이 아니라 그냥 같이 가서 사과드려라. 너 언제 끝나니? 오늘은 세 시 예약이 끝이니까 그거 끝나면 바로 집으로 갈게요, 어머니. 시장으로 오너라. 내가 그리로 갈 테니. 네, 알겠습니다. 너희들 아까 가게에서 그게 무슨 말이니? 예, 무슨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오해는 무슨 오해야? 여지껏 내 돈 뜯어간 게 얼마인데 그게 전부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고? 그리고 뭐? 호구 삼 번이라고? 니들한테는 내가 그냥 호구 삼 번이니? 어쩐지 우리 며느리가 판돈 이야기를 하더라니.
뭐? 며느리? <laughs> 어머, 너 지금 너네 며느리가 하는 말 듣고 우리한테 이러는 거야? 무슨 소리야? 내가 직접 듣고 왔어. 그리고 우리 며느리가 해준 말이었으면 뭐? 우리 며느리가 못 믿을 소리라도 한다는 얘기니? 우리 애 눈썰미만 아니었으면 아주 우리 집안 기둥뿌리까지 뽑아먹을 심산이었나 보네. 얘 말하는 것 좀 봐. 그렇게 바락바락 우기면 다인 줄 아니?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증거가 왜 없어요? 저희가 보고 들었으니 저희가 증거죠. 어머, 너 영희 며느리구나? 어린 것이 어딜 어른들 얘기하는데 끼어들어? 분명히 어머니한테만 그러시지는 않았을 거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구시죠? 말이면 다인 줄 아니? 누굴 사기꾼으로 모는 거야? 그리고 떡볶이 재탕하고 김치전 파전도 재탕하시는 거 제가 모르는 줄 아세요? 카드로 사 먹기도 아까워서 안 가고 있건만 어이가 없어서. 아주머니들이야말로 시장 바닥에 소문이 파다해요. 노름에 미쳐서 음식 맛 버렸다고. 야, 영희야. 너 며느리 교육 계속 이따위로 내팽개칠 거니? 얘 말하는 싸가지를 보고도? 아주 잘만 하고 있구만 왜. 니네 며느리들이나 신경 써. 참, 니네는 아들내미랑 연락도 잘 안 돼서 며느리 교육시킬 일도 없겠다. 그럼 계속 노름이나 하고 살아. 뭐? 야, 너 말 다 했어? 어, 다 했단다. 그럼 잘 살아. 세상에, 며느리 손잡고 친구들에게 사과시키러 갔더니 장사는 뒷전이고 신명나게 남 욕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발견했지 뭡니까. 눈썰미가 남다른 며느리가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남기고 있던 표식을 알아보고 그 자리에서 판을 뒤엎지 않았다면 친구들이 하는 변명을 곧이곧대로 또 듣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그날 이후로 그 친구들 가게 근처로는 얼씬도 하지 않았고 며느리가 오히려 더 살뜰히 챙겨줘서 장 보는 일 자체를 줄이게 되었답니다. 저랑은 사고방식이 많이 다를지언정 착한 며느리를 왜 이제 알아봤나 싶기도 하네요. 요즘 고부관계는 더없이 좋아졌답니다. 지금까지 저희 며느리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